오늘은 홈트레이닝은 이렇게 하자 영상을 오랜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어떤 운동을 준비했냐? 바로 우리 여기 팔, 팔 이두, 팔 근육 중에 이두, 어깨 근육 중에서 이 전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홈트레이닝 어, 장비가 어떤 것이 있냐? 딱 두 가지. 이 고무, 그리고 이 봉 하나. 오늘 공개할 어깨 운동, 그 다음에 이두 운동 어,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어, 일단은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에 세팅이 필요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이제 운동하러 바로 가시죠. Right now. 너도 할 수 있다. 첫 번째 운동은 무엇이냐면 우리 front raise 있죠. Front raise. Front raise. 어, 이제 이 어깨 전면 운동. 일단 자세는 이렇게 우리 깡패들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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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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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잖아요. 이 깡패가 이렇게 걸을 때 팔 모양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하나, 둘. 근데 이거는 어, 덤벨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히려 그러니까 양쪽 어깨를, 전면 어깨를 동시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더 편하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천천히 해야, 하면 좋은데 막 이렇게 주의할 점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게 가볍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어깨가 다치고 어, 근육이 잘 발달되지 않아요. 딱 이렇게 올리고 나서 버텨주고 천천히 버텨주고 천천히 버텨주고 천천히. 이제 해볼게요. 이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본인의 체력에 맞게끔 어, 개수를 정해서 삼 세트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어깨 운동, Upright row 이 운동인데요. 이 운동을 어떻게 하냐? 덤벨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 upright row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이 그립을 너무 넓게 잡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어깨, 자신의 어깨보다 조금 좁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그게 맞나? 이쪽이에요?
저는 지금 가봐야 돼요. 병원 가서 선생님 필요한 약 타주세요.
둘, 셋,
중요한 일이에요.
넷,
사람들이 내 얘기 들었었어요.
다섯,
무슨 일이라도 잘 되는데 아저씨는 아닌가 봐요.
여섯,
공시랑 상관없어요?
일곱, 여덟, 아홉. 이제 어깨 운동 세 번째 운동은 shoulder press, shoulder press, shoulder press. 나 이제 해볼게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기존 덤벨 같은 경우에는 덤벨을 잡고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돼요. 삼각형. 밴드이기 때문에 그냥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자신의 어떤 체력에 따라서 개수 곱하기 삼 세트. 자, 숄더 프레스 해볼게요. 이걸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신의 체력에 맞게끔 숄더 프레스를 곱하기 삼 세트. 자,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두 운동 한 가지.
제 말을 못 알아들으셨죠?
이거는 어, 바벨 컬 운동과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태양, 그 잘
하나, 둘,
그분이 알게
셋,
그분 도움이 될 거야.
넷, 여섯,
저기 그건 그건 그래요. 아직 때가 아니야.
여섯,
그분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잘 감시하고 있어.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야, 자, 운동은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어, 이 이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게 중량이 좀 낮기 때문에 한 열 개 열 세트? 아니면 적어도 열 개 오 세트, 아니면 더 안 된다 그러면 열 개 삼 세트, 적어도 열 개 삼 세트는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오늘 전면 어깨 운동 세 가지, 이, 이, 이두 운동 한 가지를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집에 뭐 가정용 사이클이 있다든가 아니면 뭐 나 덤벨도 있다, 뭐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운동을 더 해서 더 효과적으로 지방을 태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근육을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